꿈에서는 학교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학교에 관련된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는 자신이 소속된 직장이나 단체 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큰 집단, 기관, 연구원, 회사, 교회, 재판소, 국회 등으로 보통 이러한 의미로 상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학교와 관련된 여러가지 꿈의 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나 중학교가 나오는 꿈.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가서 자신이 인기가 많았던 꿈. 학교에 다니는 꿈. 시험에 합격한 학교를 가는 꿈. 학교에 입학하는 꿈. 자신이 대학 캠퍼스 안으로 들어가는 꿈. 학교 캠퍼스 안에 수많은 고층 건물이 보이는 꿈. 걸어서 학교 정문으로 들어가는 꿈. 걸어서 학교 뒷문으로 들어가는 꿈. 무거운 책가방을 메고 학교에 등교하는 꿈. 학교에서 종이 치는 꿈. 학교에 지각하는 꿈. 자신이 과거의 학생으로 돌아가는 꿈. 자신이 학생 교복을 입는 꿈. 자신이 교복을 입고 학교에 가는 꿈. 학생의 신분으로 교복을 안 입고 사복으로 등교하는 꿈. 교복 단추를 누군가에게 떼이는 꿈. 학생증에 붙어있는 사진이 떨어지는 꿈. 자신이 학생 모자를 쓰고 있는 꿈.
학교 교실 안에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보이는 꿈. 학교 교실 안에 많은 사람이 모여있는 꿈. 교실 안에서 큰 칠판을 보는 꿈. 학교 교실이나 강당에서 공부를 하는 꿈. 학교에서 공부에 싫증을 느끼거나 싫었던 꿈. 선생님이 칠판에 그려놓은 그림을 학생들이 따라 그리는 꿈. 자신이 학교 도서관에 있는 꿈. 자신이 학교나 도서관에서 수도하는 꿈이나 이와 비슷한 꿈. 학교 시험이 어려워 쩔쩔매는 꿈. 자신이 학생회장 또는 반장이 되는 꿈. 자신이 학교의 교장이 되는 꿈. 많은 학생이 자신의 앞에 늘어서 있는 꿈. 학교에서 자신이 선생님이 되어 가르치는 꿈. 자신이 음악 선생님이 되어 악보를 칠판에 그리고 학생들에게 필기시키는 꿈. 학교에서 선생님을 만나는 꿈. 학교에서 스승님이나 친구를 만나는 꿈. 학교에서 심하게 왕따를 당하는 꿈. 선생님의 얼굴이 환히 밝아 보이는 꿈. 학교에서 선생님에게 혼나는 꿈. 잘못으로 인하여 선생님에게 야단을 맞는 꿈. 자신이 싫어하는 선생님이 꿈속에 나타나는 꿈. 학교 교실에서 선생님의 수업을 받는 꿈. 학교 교실에서 교수님의 강의를 듣는 꿈.
교실이나 강당에서 유명 인사의 초청 강의나 선생님의 강의를 듣는 꿈. 학교에서 선생님의 강의가 또렷하게 들리는 꿈. 학교에서 선생님이 무엇이라고 말을 했는데 기억이 나지 않는 꿈. 학교 교수님과 함께 테이블에 둘러앉아 토론을 하는 꿈. 학교 선생님으로부터 선물을 받는 꿈. 학교 교수님으로부터 귀한 책을 받는 꿈. 학교에서 자신이 교수님의 뒤를 따라 다니는 꿈. 학교에서 선생님 또는 교수님과 악수를 하는 꿈. 학교 운동장을 보는 꿈. 학교 운동장에서 노는 꿈. 학교 운동장에서 운동을 하거나 서 있었던 꿈. 학교 운동장에서 멀리 뛰기를 하는 꿈. 학교나 조직에서 학생이나 단체원이 맨손체조하는 것을 보는 꿈. 학교를 졸업하는 꿈. 졸업장 또는 상장을 받는 꿈. 학교를 졸업하고 친구들과 놀고 있는 꿈. 학교 건물벽에 글씨가 또렷하게 보이는 꿈. 학교를 청소하는 꿈. 학교 교실에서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책상과 의자를 차지하여 앉는 꿈. 학교 교실 맨 뒤에 앉는 꿈. 학교 교실 맨 앞자리로 옮겨 앉는 꿈. 학교 교실에서 책상과 의자가 사라져버리는 꿈. 학교 교실에서 자신의 책상과 의자를 찾지 못하는 꿈. 학교에서 소지품을 잃어버리는 꿈.
학교에 문이 닫혀 있는 꿈. 학교가 방학이나 휴교하는 꿈. 학교가 무너지는 꿈. 학교 담장 위에 올라가는 꿈. 다른 학교로 전학가는 꿈. 학교에서 퇴학을 당하는 꿈. 학교 선생님과 학우들과 같이 잔디밭에 앉아 도란도란 얘기를 나누는 꿈. 학교 선생님의 집에 찾아가는 꿈. 학교, 기관, 단체 등에서 어떤 통지서가 오는 꿈. 학교 성적표를 받는 꿈. 학교 캠퍼스 안에 작은 연못이 보이는 꿈. 학교 캠퍼스 안에 아주 큰 바위가 있는 꿈. 학교 꽃밭에 제비꽃이 활짝 피어있는 꿈. 학교 꽃밭에 무궁화가 활짝 피어있는 꿈. 학교 깃발이 바람에 펄럭거리는 꿈. 학교 캠퍼스 안에 시계탑이 환하게 보이는 꿈. 학교에 무지개가 보이는 꿈. 학교 지붕에 무지개가 서 있는 꿈. 학교 교실마다 봉황새와 용이 보이는 꿈. 큰 구렁이를 타고 학교로 들어가는 꿈이나 이와 비슷한 꿈. 백마를 타고 학교 정문 안으로 들어가는 꿈. 거북이를 타고 학교로 들어가는 꿈. 학교 건물이 커다란 산으로 변하는 꿈.
지금까지 학교에 대해서 여러가지 상황별로 꿈의 몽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일률적인 꿈의 내용보다는 사실은 꿈을 꾸고 있었던 여러분의 기분 상태가 어떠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꿈을 해석하실 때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했는지를 더 참고하셔야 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에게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